자, 지금 양측 현재 피카츄와 슈루크가 나왔고요. 어, 로키님 같은 경우는 저도 오늘 이번에 처음 보시는 분이거든요. 언어유이, 언어유이님 같은 경우는 몇 번 보긴 했는데, 자, 일단 네.
어, 저도 처음 봐요.
자, 시작부터
자, 콤보 잘 넣어줬고요.
네.
자, 아래 스매시.
자, 아래 스매시.
버스터기 때문에 멀리 날아가진 않아요.
네. 아, 복귀 안 되죠. 자,
더블 점프가 빠진 상태로 아래, 아래 스매시를 맞았기 때문에.
네. 저 근데 닉네임이 이렇게 돼 있어서 누군지 잘 모르겠네. 좀 이따 확인하고 또 체크해야 되거든요. 자, 잠시만요. 자, 자 일단은 좀,
아, 미국 분이시라고 하네요, 로우키님.
아, 미국 분이십니까? 아, 그래요? 아, 블루팀이 언어유님, 그리고 휴보님이 로키님이십니다.
자, 앞 스매시로 잘 마무리해줬어요.
야, 네.
자, 쉴드 아트를 켰다는 건 난 너랑 싸우고 싶지 않아. 그냥 일방적으로 딜교하고 싶다는 건데, 그대 가만히 안 냅둡니다, 지금 휴고 선, 아니, 로우키 선수.
그렇죠.
자, 버스터 키고. 자, 너무 세게 맞았어요. 칠십칠 퍼센트.
네.
자, 공중 앞, 자, 공중 뒤. 계속 공중 중립을 돌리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언어유희 선수인데,
네.
피카츄가 그걸 굉장히 잘 파고들고 있거든요, 지금. 아, 여기 도끼 실수 났어요. 두 번 꺾었어야 됐죠, 저거는.
그렇죠.
자, <laughs> 피카츄 전기똥. 계속 전기똥을 써주면서 그걸 피카츄의 독립기죠. 견제를 잘 해주고 있는 로우키 선수. 자, 여기서 쉴드 아트 쳐주고, 피카츄의 위던지기 번개를 조심해야 되는 퍼센트거든요, 슬슬. 자, 지금 잡기 노리고 있죠, 피카츄 선수.
네.
자, 위던지기. 아, 뒤던지기를 선택하네요.
아, 네. 잠시 수정을 하다 보니까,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말 좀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자, 뒤던지기. 자, 지금 로킨 선수 같은 경우는, 아! 야, 아까 초반에 되게 잘해주셨는데, 어, 지금 살짝 밀렸죠.
스매시를 시키면 뭐다? 같은 퍼센트다.
네. 웬만하면 피카츄가 몸무게가 좀 가볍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정도 플레이 보여주신 거면은,
아이크가 나왔는데, 아이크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아요.
네. 자, 포켓몬 트레이너 대 아이크. 야, 두 번째는 네.
자, 스테이지 그대로.
자, 아이크 설명 한번 해보시죠. <laughs>
자, 아이크는 굉장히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자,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일단 가장 그 공중 중립에서 콤보를 이어나가는 캐릭터인데 콤보가 굉장히 단순하고 강력해요. 그래도 초보자들이 쓰기 쉬운 캐릭터 정도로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자, 그 와중에도 이제 포켓몬 트레이너인데, 포켓몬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포켓몬을 아래필로 교체하는 식으로 픽, 어, 꼬부기, 이상의 풀, 그리고 리자몽 순으로 교체가 가능한 파이터고요. 어, 엑스, 네.
아, 근데 이거 언어유희 선수가 맵을 고른 것 같거든요. 제노블인 거 보면.
네. 아,
이거 맵 선택이 상당히 잘못됐어요.
아, 근데, 근데 끝났네요, 지금. <laughs> 네.
네.
그럼에도 지금 경기 진행을 하는 거 보면 아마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양측 다.
아, 네. 근데 그 왜 전 종점을 골랐는지 모르겠는 게 종점은 아이크의 최악의 맵이에요.
네.
진짜 고르면 안 되는 맵을 골랐어요 지금.
자, 그 와중에 현재 꼬부기로 현재 데미지 쌓아주는 거, 원래 이게 콤보거든요, 약간 이제. 자, 꼬부기 쌓아주고 이상의 풀 바꿔주고 리자몽으로 킬 내는 거, 이게 상당히 좋은 콤보 플레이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지금 리자몽으로 바꾸고요.
리자몽은 이제 공중 비셔틀이에요.
그렇죠.
어, 좀 공중 지금 쓰러 나와라 하면 그냥 소환하는 게 리자몽인데
자, 그 와중에 지금 로키 선수는 현재 포켓몬 음, 위주로 파이터를 지금 고르고 있는데, 야, 지금 포켓몬 위주로 하시는 거 보면 워낙 이제 또 포켓몬으로 되게 잘하시는 분이신 걸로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아, 이거 뭐죠?
뭐 하나요?
<laughs>
지고 있으면 자살하면 안 되는데요.
네. 아, 이거 지-, 이거 큰일 나죠, 이거는. 자, 꼬부기를 계속 견제해주면서, 어, 아!
아, 아이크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laughs>
<laughs> 아이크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자, 로키님이 다음 경기, 아, 일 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양 <laughs> 디디디 대왕이 나왔죠, 지금.
아, 아이크 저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또 약간 또 소년님 그건 또 찰진 맛이 있어요, 또 이름 부를 때. 맵은 그대로 지금 계속 이 맵이 계속 나오는데 이 맵을 되게 좋아하시는 <laughs> 것 같네요. 자,
아무래도 휴고 선수가 좀 규칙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럴, 그러긴 한데 뭐 일단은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나중에 또 이제 외국어로 또 이제 적어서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네.
이건 이제 네, 말씀하시죠.
아, 예, 예, 먼저 말씀하시죠. <clears throat>
이게 이론상으로 하자면 디디디가 뼛속까지 털리는다, 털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그런가요? 일단은 네, 그렇죠.
일단 몸집이 크기 때문에 맞기가 쉬워요.
일단 디디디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유명한 스매셔 중에서 또 이제 한국 분 중에 또, 또 세주님이 계시고요.
또 여러 파이 여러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종류분이 많으신데 그 중에서 가장 독보적인 거는 또 세주님 말고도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검나머님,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이 있거든요. 청해강님도 계시는 편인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본 분들 중에서는 제일 그래도 검나머님이 제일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특히나 또 네.
뭐 사실 검나무님 말고도 검나무님보다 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니까요.
네. 일단 네.
그런 걸 바로 비교하기 좀 힘들고.
자, 그 와중에 또 소년링크로 압박해주는 거 보면은 되게 잘하시고 있거든요.
네, 지금 숨도 못 쉬고 있어요, 디디가.
네, 특히나 이제 소년링크 같은 경우도 이제 젤다의 전설 또 시간의 오카리나에서 나왔던 음, 캐릭터고요.
시간의 오카리나가 뭔가 제목 엄청 씹떡같지 않나요?
아, 십단 <laughs> 아, 저거 뭐죠?
아, 어디 가나요, 지금?
자, 일단은 내용상으로도 보면 시-, 닌텐도 육십사에서 가장 또 명작이 손꼽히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자, 일단 어찌 보면 젤다의 전설 시리즈 중에서 하나거든요. 어, 보면 또 젤다가 되게 많아요, 이게.
그렇죠. 젤다크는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니, 물론 파이어 엠블렘, 마리오도 굉장히 많긴 하지만 젤다크 나올 때마다 하나같이 너무 그 플레이가 좀 그렇습니다.
자, 현재
네.
네, 그렇죠.
<laughs> 여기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럼에도 지금 젤다의 전설에서 나오는 애들은 대부분 다 그냥 rework가 되거나 약간 그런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신캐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자, 네, 그 와중에 도루고 깔아주면서 견제를 해주고 있지만은 저 화염알이 되게 아프거든요, 저게.
그렇긴 하죠. 활이 굉장히 좋아요.
네,
콤보도 되기 때문에 저게.
그렇죠.
근데 지금 두 분 다 아무래도 경기 규칙상 여러 캐릭터를 써야 되니까 할 줄 아는 캐릭터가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대시 공격 맞으면서 이 대 일.
지금 굉장히 어... 영링크는 원래는 콤보가 화려한 투사체 기반 캐릭터인데 콤보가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
네. 아, 위스매시 맞, 끝까지 맞았었으면 일단 확정 끝이 킬인데 다행히도 안 맞았죠, 지금.
맞아요. 위스매시 굉장히 강력합니다, 영링크.
네. 자, 저스트!
패링?
야, 저스트까지 하면서 대치 공격까지 들어갑니다. 현재 이러면은 언어유희님이 지금 되게 불리하거든요.
이 저스트가 두 번이 나왔다는 거는 언어유희님의, 언어유희 선수의 공격이 좀 뻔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저 위스매시?
아, 잡고요. 아, 현재 백삼십사 부메랑. 다시 한번, 아, 위스매시 노리나요? 아, 잡고 뒤던지기. 부메랑으로 견제해주면서.
자, 절벽 상황.
네. 아, 못 잡죠.
앞스매시를 박았는데 왜 딜키를 못하죠?
아, 공중뒤 들어간 거 좋지만 퍼센트가 아직 부족하죠. 자, 퍼센트가 있어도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 지금.
어?
자, 마지막
이거 언어유희 선수 가능성 있나요? 이거 백육십사 퍼센트.
백육십사인데 이거 킬 내야죠, 킬 내야죠.
자, 리버스 위비 하지만 빗나가고.
자, 현재 백칠십삼.
자, 백칠십삼 언제 죽나요 대체?
네. 아직 안 죽고 있어요. 자, 공중디.
자, 공중 뒤.
자, 일 대일 상황.
자, 풀분노 상황이에요.
네.
몇 대 맞으면 바로 백, 백 퍼센트 넘을 수 있어요, 서-, 영링크 선수.
네. 자, 뒤던지기.
하지만, 어, 앞던지기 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계속 돌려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안 걸리네요. 다행히도.
지금 로우키 선수가 영링크를 잘 모른다는 게 잘 나타나는 게, 그, 원래 보통 모든 캐릭터들은 앞던지기보다 뒤던지기가 세요.
아! 그렇죠.
하지만 영링크는 앞던지기가 훨씬 셉니다.
네, 그 와중에 이제 스매, 네.
근데 저기서 네, 뒤던지기를 한 걸 보면은
See you next time.